검찰에서 기소할 것 같은데 기소하면 어떻게 하실지, 그리고
한국의 많은 법률가들이 실제로 유죄 판결이 나기 어렵다는 평가를 벌써부터 내리고 있습니다. 어, 그 증거라는 것이 지금 여러 가지 어, 뭐 국가 연계가 있을 것이라는 등 또는 뭐 공작금이 있을 것이라는 등 지하혁명 조직이 있을 것이라는 등 여러 보도가 국정원에서 시작해서 흘러나왔지만 그 모든 것이 아무런 근거가 없는 음, 것임이 지금 밝혀지고 있습니다. 추후에 어, 더 질문이 있으면 이 점에 대해서는 구체적으로 사실관계에 대해서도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어, 심지어는 이 내란죄에 대해서 유죄가 내려지기 어려울 것이라는 법률가들의 판단이 이어지자 국가정보원에서는 다른 죄목으로 적용하는 것을 검토하겠다는 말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이것을 두고 어, 한국에는 위인설관이라는 말이 있는데 어, 한 사람을 위해서 관직을 만들어준다는 잘못된, 음, 만들어주는 것은 잘못된 일이다. 이제 이런 취지인데요. 이것에 빗대어서 위인설법이다. 즉 이석기 의원을 처벌하기 위해서 어, 어, 그 법을 어, 죄목을 갖다 붙이고 있다 하는 말까지도 나왔습니다. 어, 기소가 될 경우 내란 음모죄에 대해서는 무죄를 확신합니다. 어, 아마 육 개월 뒤면 여러분은 어, 이 사건이 얼마나 근거 없고 터무니없는 것이었는지를 법원의 판결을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 이석기 의원의 이제 개인사에 대한 좀 궁금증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뭐.
어, 그 이석기 의원의 그 가족들이 어, 그 고통스럽게 사망하신 과정에는 어, 사실상의 연좌제가 작동하였습니다. 대한민국의 연좌제는 어, 천구백오십 년 한국전쟁 이후 어, 많은 사람들을 공포에 떨게 했고 그리고 사회를 반공 이데올로기로 얼어붙게 했습니다. 이것은 팔십칠 년 민주화 이후에 만들어진 헌법에서 완전히 금지되었습니다. 그러나 실질적으로 어, 민주화와 통일을 위해서 일해왔던 사람들에 대해서는 사실상의 연좌제가 남아있었고 가족들이 겪어야 했던 고통은 어, 바로 그런 맥락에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어, 지난해에 검찰이 이미 칠 개월여 동안 그 회사와 또 관련돼서 거래했던 어, 수십 명을 어, 완전히 모든 것을 다 조사했습니다. 그래서 고작 어, 나온 것이 어, 그 한 그 후보당 뭐 적게는 이십여만 원 또는 뭐 많게는 수백만 원 정도, 어, 음, 정도의 일, 정도 규모에서, 어, 이른바, 어, 선거운동 보전을 조금 더 받아냈다, 실제 사용액보다, 이런 취지로, 어, 기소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그, 어, 견적, 음, 과정과 실제, 어, 그 사용된 물량 사이의 차이 때문에, 어, 검찰의 오해로 이루어진 것으로 보고, 어, 지금 재판이 벌어져서 사실관계를 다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마치 엄청난 부정과 비리의 당사자인 것처럼 언론에는 나왔지만, 도배되었지만 실제로 검찰이 밝혀낸 것 자체가 매우, 어, 경미하고 그것조차 사실관계가 분명치 않아서 다투고 있는 사정이라는 점을 확인해드립니다.